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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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나왔어. 어이.
어, 형, 오셨어요? 어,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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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요.
아, 뭐야. 이 새끼 이거 게임하고 있었네?
아니, 아니, 아니.
딱 걸렸어, 씨. 오, 이쁜데. 이거 무슨 게임이야?
그러니까 뭐 그냥 그 미연시 게임이에요.
미연시?
미소녀 연애 시뮬레이션.
아유, 연애도 게임으로 하냐?
형이 무슨 상관이에요. 형은 그럼 뭐 여자친구 있어요?
아, 정말 기분 좋은 노래야, 그치?
당신의 성별을 선택하십시오.
아,
남자 캐릭터, 여자 캐릭터.
아. 오, 이번엔 성별을 선택하는 거네. 특이하게 여자로 한번 해볼까?
여자 캐릭터를 선택하였습니다. 당신은 마을 최고의 노는 녀석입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을 유혹하십시오.
배경이 또 조선시대야? 어떻게 하면 되나? 아무나 막 들이대면 되나? <laughs> 아, 뭘 더러워, 이렇게.
요망한 년.
사망하였습니다.
나 어차피 저 캐릭 안 하려고 그랬어. 남, 남자로 다시! 남, 남자.
남자 캐릭터를 선택하였습니다. 당신은 과거 시험을 치르기 위해 한양에 올라왔습니다. 과거 시험까지 남은 두 달 동안 마을의 처자들과 즐거운 추억을 만드십시오.
야, 이거 보이는데 왜 밖으로 안 나가지냐, 이거. 어! 뭐야? 죽은 거야?
아니, 아니야, 형. 기다려봐요. 기다려봐.
어?
선배님 괜찮으십니까? 정신을 잃으셔서 저희 집으로 모셔왔습니다. 저는 성춘향이라 합니다.
어, 춘향이. 춘향. 남자는 자신감 있어야지. 이 번. 추운데 이 안으로 들어오시게. <laughs>
이런 분인 줄 몰랐어요.
호러 새끼.
사망하였습니다.
형, 그러니까 초반부터 좀 들이대지 말라니까요. 여긴 지금 조선시대라고요, 조선시대.
어, 저 여자 운다. 저로 가보자.
제 이름은 심청입니다.
심청
아버님 눈을 뜨게 하려면 공양미 삼백 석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걸 어디서 구할지 절 좀 도와주시겠어요?
도와주기 싫게 생겼는데 그래도 일단 일단 도와줘 보자. 일 번.
고맙습니다. 저를 도와 도둑질을 해주셔서.
심청이가 왜 도둑질을 하냐 이거.
버러
야, 저, 저 새끼 또 나왔어.
사망하였습니다.
아, 심청이 그런 여자였어?
형, 그냥 빨리 다음 여자, 다음 여자 찾아, 다음 여자.
알았어. 이 가야금 소리는 설마 황진이?
아, 주, 주막이면 좀 불안한데요.
아이, 들어가봐, 들어가.
어머, 떡볶이 먹으러 왔어?
김부선?
오늘 장사 안 해. 한잔 할까?
왜 선택지에 마신다밖에 없어?
김선배 하고 싶은 대로 해. 하고 싶은 거 해.
그래도 성공하셨네요.
무슨 연애 게임이 이렇게 힘드냐?
현실 연애는 쉽던가요?
좋아, 해보자고. 나 큰 욕심 안 부리고 그냥 일단 춘향이부터 집중할래. 춘향이 어딨어? 춘향 어딨어?
떡볶이 먹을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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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왔어.
수청을 들라.
저기 있다, 춘향이.
변사또, 변사또, 변사또.
어, 어떡하지?
비켜봐. 여기만 내가 껴줄게.
모래.
오, 다크스웜. 오, 멋있어.
선배님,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여관 아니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거의 다 떠먹은 것 같은데 일 번이요, 일 번, 일 번.
야, 그랬다가 그냥 차이면 어떡해.
아, 지금 이럴 땐 용기를 내야 돼요.
일 번 좋아.
그 말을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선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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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비님.
암행어사 철두요.
아내, 아내 원사가 뭐니?
이몽룡에게 춘향이를 뺏겼습니다. 억울하면 출세하십시오.
현실에서 안 되니까 그냥 게임에서라도 좀 되게 해달라고. 가상 여친이라도 좀 만들어 보자. 안 될 놈들은 안 되나 봐.